어, 그 다음에 이어서 우리가 챕터 이십칠의 역학 일반을 할 건데, 여기는 약간 부록 같은 개념이고요. 어, 여러분들이 뭐 일단 뭐 공부한 내용에 대해서는 그냥 풀면 되고, 아닌 부분은 그냥 단순 암기를 하면 됩니다. 왜냐면은 어, 모든 부분을 다 이해해서 풀기에는 학습량이 너무 많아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단순 암기하는 부록 챕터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일 번 정정보의 처짐과 처짐각을 계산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닌 것은, 그 정정보의 변위를 계산하는 방법이 아닌 것인 게 물어봤거든요. 외웁니다. 삼 번 처짐각법. 얘는 이제 부정정보의 이 처짐과 모멘트를 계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정정보 물어봤는데 얘는 부정정보니까 틀렸다, 이렇게 하면 되고요. 그럼 처짐각법이 뭐냐? 이걸로 여러분들이 구조를 해석할 일은 없을 거예요. 물론 학교에서는 배웠겠지만은 학교에서 배운 학생들은 알 거야. 이걸 풀려면은 식이 굉장히 복잡해지거든요. 객관식 문제로는 문제가 출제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얘는 부정정 구조에 대해서 해석하는 거다, 이렇게 하면 되고, 이중적 문법, 이거는 제가 이론 수업 시간 때 했습니다만은 이것도 잘 안 쓰죠. 이것도 잘 안 쓰는 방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냥 정정구조 해석 방법이다, 그렇게 하면 되고요. 공액보법이나 단위하중법은 이제 우리가 수업 시간에 봤습니다만은 얘네들도 그냥 잘 안 쓰기 때문에 뭐 그냥 이런 것도 있다. 그러니까 이게 그냥 부정정 구조 해석 방법이다. 그것만 기억하면 돼요. 됐고. 이 번, 그러니까 이런 것도 그냥 외워야 돼. 다, 다 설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부정정 구조물의 해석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 변위법이 있고요. 변위법이 있고 응력법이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좀 외우면 좋겠습니다. 이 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뭐 토목기사 시험도 보겠지만은 뭐 공기업 시험도 볼 수도 있고 공무원 시험도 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 정도는 얼마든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표는 외웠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보게 되면 외웠다고 치고, 어, 변위법은 변위를 미지수로 하고, 변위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미지수를 변위로 해요. 이게 있고, 어, 힘의 평형방정식을 적용하여 미지수를 구하는 방법으로 여기서 힘의 평형방정식을 이용하고요. 그다음에 얘를 이제 우리가 강성도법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외우면은 그냥 그대로 풀 수가 있습니다. 뭐 이게 뭐냐, 뭐 강성도가, 강성도가 뭐고, 뭐 변위를 미지수로 하는 게 뭐고, 이런 게 무슨 의미냐 몰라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이대로 외워서 풉니다. 제가 괜히 이렇게 설명하는 게 아니고요. 이걸 이해하는 게 역학적으로 이해도를 높이는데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아. 이렇게 외워, 외우면 되고. 이 번 부정정력을 구하는 방법으로는 변위일치법과 사면 모멘트법은 응력법에 속하며, 이것도 외워야 돼. 여기 응력법 안에 변위일치법이랑 사면 모멘트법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처짐각법과 모멘트 분배법은 변위법으로 분류된다. 처짐각법과 모멘트 분배법은 변위법으로 분류가 됩니다. 됐고.
사면 모멘트법은 이건 우리가 배우긴 배웠죠. 수업 시간 때 했는데 어, 부정정 연속보의 이경간 세 개 지점에 대한 휨모멘트 관계 방정식을 만들어 부정정을 해석하는 방법이다. 맞죠? 여기 경간이 두 개가 연속돼 있고요. 어, 지점이 세 개 있는 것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구조를 해석하는 방법이다. 얘도 맞고. 어, 사 번 처짐각법으로 해석할 때 이거는 여러분들이 쓸 일이 없습니다. 처짐각법은 뭐 얘를 해석할 때 뭐 축방영역과 전단력에 의한 변형은 무시하고 여기까지 맞아요. 절점에 모인 각 부재는 모두 강절점으로 해석하는 게 아니라 얘는 우리가 자유절점으로 해석을 합니다. 이런 것도 있는데 그냥 외우면 돼. 강절점이 아니고 자유절점이 있더라. 이렇게 하면 되고요. 우리가 이렇게 문제를 풀 수 있는 이유는 토목기사 문제는 다시 나오면은 그냥 그대로 나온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이거 고르면 답입니다. 되고. 삼 번 구조 해석의 기본 원리인 겹침의 원리. 이거 보고 우리 중첩의 원리라고 부를 때도 있거든요. 중첩의 원리. 중첩의 원리. 어, 이, 이거를 설명한 것으로 틀린 것은 요거는 알아두면 좋습니다. 중첩의 원리가 뭐냐면은 뭐 말은 굉장히 그럴듯하죠. 뭐냐면은 내가 구조가 이렇게 있어요. 그럼 여기, 여기 집중하중이 있고 모멘트가 있어. 그럼 이때 B점의 처짐이 얼마입니까? 했을 때 우리 처짐 어떻게 구합니까? P에 의해서 처짐 델타 P 구하고, 그 다음에 모멘트에 의해서 내가 델타 M 해가지고 내가 델타 B를 구하잖아요. 그렇죠? 이게 겹침의 원리, 중첩의 원리입니다. 내가 이제 이 하중에 대해서 변위를 구하고 이 하중에 대해서 변위를 구한 다음에 얘네들을 내가 이렇게 서로 더하거나 뺄 수가 있다. 이거 자체가 그냥 겹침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보게 되면은 얘는 언제 쓸 수가 있냐면은 선형 탄성일 때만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게 되면은 탄성한도 이하에서 외력이 작용할 때 성립한다. 이게 탄성한도 이하라는 얘기는 어, 탄성을 만족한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선형 탄성일 때만 만족하고요. 얘랑 똑같은 게 또 어디 있냐면은 어디 있을까? 요거죠. 외력과 변형이 비선형 관계에 있을 때 성립한다. 비선형이 아니라 선형 탄성일 때 성립합니다. 그래서 얘가 지금 틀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외우면 됩니다. 됐고. 그 다음에 부정정 구조물에서도 성립한다. 얘는 언제나 성립합니다. 됐고요. 사 번 여러 종류의 하중이 실린 경우에 이 원리를 이용하면 편리하다. 아, 당연히 따로따로 하면 되니까 편하다. 뭐 그런 얘기를 하는 거고요. 됐고. 사 번 어, 동일 평면상의 한 점에 여러 개의 힘이 작용하고 있을 때, 여러 개의 힘이 있을 때, 여러 개의 힘이 어떤 점에 대한 모멘트의 합은 그 합력의 동일점에 대한 모멘트와 같다는 것은 다음 중 어떤 정리에 관한 사항인가? 굉장히 복잡하지 않습니까? 이게 뭐냐면은 어, 베리뇽 정리라는 게 있습니다. 뭐 베리뇽 정리, 바리뇽 정리 이렇게 부르는데 어, 뭐 읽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뭐 상관이 없어요. 얘가 뭐냐면은 우리가 이미 썼습니다. 어디서 썼냐면은 챕터 이에서 이렇게 합력의 작용 위치 구할 때 썼던 게 이제 바리뇽 정리입니다. 그때 어떻게 했냐면은 어떻게 했어? 내가 지금 얘랑 얘랑 얘를 합쳐가지고 이 R이라는 합력을 구할 건데 일단 합력의 크기는 내가 이백을 구했다고 칩시다. 이건 우리 챕터 이에서 했으니까.
합력의 작용 위치는 어떻게 구한다고 했습니까? 이 작용 위치 어떻게 구한다고 했냐면은 합력이 발생시키는 모멘트는 원래 있던 힘들이 발생시키는 모멘트와 같다 이렇게 했잖아요. 그렇죠? 이걸 세련되게 표현한 게 요겁니다. 요거. 그래서 요게 이제 바리뇽 정리다. 그렇게 알아두면 되고요. 그냥 고르면 답이야. 됐고. 그러니까 이 모멘트들이 이 모멘트와 같다를 이렇게 복잡하게 써놓은 거예요. 됐고. 오 번. 똑같아. 동일 평면상의 한 점에 여러 개의 힘이 작용하고 있을 때 임의점에 관한 이들 힘들의 모멘트의 합은, 그러니까 여러 개 힘들의 모멘트의 합은 어, 합력의 모멘트와 같다. 어, 바리뇽 정리다. 어, 그 얘기하는 겁니다. 됐고. 여기 뭐 라미의 정리, 그린의 정리, 파푸스 정리 이렇게 있는데 시험에 안 나옵니다. 어, 시험에 안 나오고 여러분들이 문제 푸는데 상관이 없어요. 궁금하면 네이버에 검색해봐. 근데 추천하진 않습니다. 시간이 아깝죠. 그렇죠? 육 번 아래의 표에서 설명하는 것은, 아 이거 중요합니다. 이거는 굉장히 중요하고 탄성체 뭐 굉장히 복잡하잖아요. 그렇죠? 뭐 탄성체에 저장된 변형에너지 U를 변위의 함수로 나타내는 경우에 임의의 변위 델타에 관한 변형에너지 U의 일 차 편도 함수에 대응되는 하중 P와 같다 이렇게 있는데 여기 앞에 다 필요 없고요. 요것만 보면 됩니다. 요것만. 그러니까 내가 지금 에너지를 변위에 대해서 편미분하면은 하중이 나온다. 이게 뭐냐? 카스티겔라노 제일 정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앞에, 아 물론 얘네들을 지금 이렇게 이 문장을 식으로 표현한 게 이거거든요. 중요한 건 뭐냐면은 얘를 봤을 때 얘가 그냥 카스티겔라노 제일 정리구나만 알면 됩니다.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리는 없습니다. 그냥 에너지를 변위에 대해서 편미분하면은 하중이 나오는구나. 그러면은 카스티겔라노 제일 정리고요. 그럼 카스티겔라노 제이 정리는 뭐냐? 이건 내가 이제 에너지를 하중에 대해서 편미분하면은 변위가 나온다. 이게 카스티겔라노 제이 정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일 정리는 거의 문제 풀 때 안 쓰고요. 이 정리가 이제 우리가 문제 풀 때 쓰고 제가 이제 챕터에 문제가 들어 있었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헷갈려 하는 것은 일 정리랑 이 정리랑 얘랑 얘의 위치만 이렇게 바뀌어요. 위치만 이렇게 바뀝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개를 조금 구분해서 외워야 됩니다. 나중에 여기 보기에 카스티겔라노 제이 정리도 있을 수도 있어. 그럼 여러분들이 구분해가지고 답을 골라야 된다는 얘기예요. 됐죠? 어떻게 하면은 좀 쉽게 외울 수가 있을까? 그러니까 우리가 카스티겔라노 제이 정리 언제 썼습니까? 이거 우리가 배웠잖아요. 이거는 수업 시간에. 우리가 이거 변위 구할 때 썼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변위 구할 때 썼으니까 변위가 결과값으로 이렇게 들어가 줘야 되겠죠. 그러니까 결과값에 변위가 있으면은 얘는 카스티겔라노 제이 정리고 얘랑 얘가 자리가 바뀌면은 카스티겔라노 제일 정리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런 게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칠 번. 아, 이것도 다 의미가 있는데, 보의 탄성 변형에서 어, 내력이 한 일을, 일이라는 것은 에너지를 의미하거든요. 에너지를 그 지점의 반력, 얘는 이제 힘을 의미하겠지, 힘. 뭐 힘을 뭐 P라고 합시다, 힘. 어, 그래서 에너지를 힘으로 일 차 편미분한 것은 영이 된다는 정리는 다음 중 어느 것인가? 그래서 지금 에너지를 힘에 대해서 이렇게 편미분을 했잖아요. 그렇죠? 얘가 영이 된다는 것은 어떤 원리냐? 얘가 이제 최소 일의 원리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의미하는 건 뭐냐면은, 뭐 지금 설명하는 건 이해하는 학생만 들어봐봐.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이게 영이라고 했으니까 이게 최소 일의 원리구나 이렇게 이해하면 되고요. 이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에너지가 지금 P에 대한 함수예요. 근데 얘가 이제 이렇게 표현하자면은 뭐 이렇게 P에 대한 함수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이 P에 대한 함수를 내가 P에 대해서 편미분했을 때 영이 나온다는 얘기는 얘가 이제 우리가 임계값을 찾겠다는 얘기입니다. 임계값을. 근데 임계값을 찾는데 임계값이라는 것은 내가 이제 뭐 최소값이 될 수도 있고 최대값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죠. 함수가 이렇게 있으면은 임계값이라는 게 여기랑 여기 이렇게 있잖아요. 그렇죠? 뭐 최대값이 될 수도 있고 최소값이 될 수가 있는데, 구조에서 내가 에너지가 P에 대해서 편미분했을 때 영이 된다는 것은 구조에 저장될 수 있는 최소 에너지를 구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 최소 에너지가 갖는 의미는 뭐냐면은 그 구조가 가질 수 있는 어, 자연 상태에서의 변형을 구한다, 뭐 그런 의미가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몰라 상관없고요. 굉장히 제가 이거 부정정 구조 해석할 때 굉장히 좋아하는 해석 방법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이거 가지고 문제 풀 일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얘가 영이면은 최소 일의 원리구나 이렇게 이해하면 되고요. 뭐 중첩의 원리는 앞에서 했죠, 그쵸? 그 다음에 카스티글라노 제일 정리도 했고, 맥스웰 베티 상반 정리는 뭐 다음 문제 있으니까 다음 문제에서 또 보기로 합시다. 이거 외워서 풀면 되고요. 팔 번. 어, 재료가 탄성적이고 후크의 법칙을 따르는 구조물에서 어, 지점 침하와 온도 변화가 없을 때, 앞에는 뭐 다 필요 없고요. 아, 물론 얘는 또 의미가 있지만 뭐 증명할 땐 필요한데 여러분들은 문제 풀 때 필요 없고 되고, 여기서 한 역계에서 피엔에 의해서 변형되는 동안에 어, 피엠이 하는 외적인 일은 피엠 역계에서 이, 이거에 의해서 변형하는 동안에 피엔 역계가 하는 외적인 가상일과 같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이렇게 하면은 무슨 얘기인지 하나도 모르겠죠. 이거는 이제 우리가 뭐 이제 전공 수업 시간 때 증명할 때나 하는 거고, 이거 증명하는 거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만은 증명할 때나 하는 거고, 이거를 이제 제가 이제 조금 심플하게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게끔 설명을 해줄게요. 이거를 이제 풀어 쓴 게 요겁니다. 그러니까 맥스웰 베티 상반 정리가 뭐냐? 요겁니다. 봐봐. 근데 여기 A, B의 단순보가 이렇게 딱 있어요.
그럼 내가 C점에다가 이렇게 힘을 줍니다. 그럼 얘가 변형이 이렇게 발생을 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럼 내가 여기다 힘을 줬을 때 D점에 발생한 이 변형을 델타라고 이렇게 해볼게. 델타 구할 수 있겠죠. 물론 구하려고 하면은. 딱 있는데 내가 이제 이거를 이 하중 자체를 C에다 주는 게 아니고 D점에다가 이렇게 줘봐. 얘를 여기다 줘봐. 그러면 신기하게도 D점에 발생한 이 변형이 C점에서 이렇게 발생을 합니다. 마치 두더지 게임 같잖아요. 그렇죠? 이거는 좀 세련되게 표현하면 이런 얘기죠. C점에다가 하중을 줬을 때 D점에 발생한 처짐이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걸 만약에 내가 이쪽으로 가져와. 그럼 내가 이제 D점에다가 하중을 줬을 때 C점에 발생한 처짐이랑 같다. 그래서 이제 요게 요거랑 요거랑 바뀝니다. C점에다가 힘을 줬을 때 D점에 발생한 처짐은 D점에다가 힘을 줬을 때 C점에 발생한 처짐이랑 같다. 이게 잘 이해가 안 되죠. 머리로는. 이게 말이 되나 싶겠지만 이거를 증명하는 게 요겁니다. 어, 요게 이제 그 에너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증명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거 궁금한 학생들은 물론 이제 학교에서 배웠겠지만 티모센코에서 티모센코 책을 보게 되면은 뭐 증명하는 거 몇 줄 안 됩니다. 그래서 뭐 거기 보면 되는데 그거 공부해서 여러분들이 역학적인 이해도가 증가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어 이런 이게 복잡한 문장이 나오면은 보면은 뭔가 얘랑 비슷하잖아요. 그죠? 얘를 줬을 때 뭐 얘가 한 일은 뭐 얘가 줬, 얘를 줬을 때 얘가 한 일이랑 같다. 이게 뭐가 이렇게 바뀌었잖아요. 그쵸? 요걸 보면 그냥 뭐 베티의 정리, 사실은 맥스웰 베티 상반 정리라고 하는 게 더 정확한데 맥스웰 베티 상반 정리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여기 있고요. 뭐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뭐 대충 아는 거니까, 그쵸? 이렇게 풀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토목기사는 이런 식으로밖에 공부를 할 수가 없어요. 약간 단순 암기하듯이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갔을 때 갑자기 이렇게 복잡한 게 나와. 그러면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얘 고르면 답입니다. 저도 가르치는 입장에서 이런 식으로 가르치고 싶지 않지만 어쩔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자격증 시험이라는 것은 단기 합격하기 위해서 이게 단순 암기로만 학습을 해줘야 돼요.